하나, 둘, 쭉 올려보세요. 그렇지. 어떠세요?
네, 좋아요.
낫죠?
네.
상당히 좋을 거예요. 지금 모양도 이쁜데 요것만 조금 어깨 쓰실 때 방법만 옆으로 올려볼 건데요. 다시 팔 주십시오. 이 상태입니다. 그대로 올려보십시오.
아, 여기서 올려요.
올려보세요. 더 올려보세요.
어우,
아프긴 해도 이 정도 된다, 그죠?
예.
예, 예. 올려보세요. 자, 올려보세요. 아픈 게 어떠세요?
아픈 한데?
이렇게 계속 한번 움직여봐요. 이거 치료하면은 이렇게 쉽게 고생 안 하는 거를, 예? 선생님이 곰처럼 참으신 거예요. 저도 똑같은데 조금 기분 좀 언짢으세요. 힘들죠? <laughs> 이 정도.
아, 이 정도야.
한번 옆으로 한번 올려보시죠.
아까
똑같이 해보세요. 어떠세요? 아까하고 또 어떠세요? <clears throat> 좀 난가요? 많이?
통증이 아예 없는데.
통증이 아예 없습니까? 못 느끼는 것 뿐이고요.
네.
선생님 어깨 지금 잘못 쓰고 있어요. 지금 쓰시는 모습이 잘못 쓰고 계신 거예요. 이거는 그러고 계시는 겁니다. 자, 팔 옆으로 한번 올려보십시오. 이쪽 팔. 자, 엄지 한번 올려보십시오. 하나, 둘, 쭉 올려보세요. 그렇지. 어떠세요?
네, 좋아요.
낫죠? 상당히 좋을 거예요. 지금 모양도 이쁜데 요것만 조금 어깨 쓰실 때 방법만 수정 좀 하실게요. 선생님.